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5위 BOLEBIO의 카피바라 인형은 귀엽고 포근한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거북이 가방이 매력적이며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도 만족스럽습니다. 아이의 애착 인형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부코스키 베어스 주니어 카니나 튤립 핑크 인형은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리틀 드라곤은 사랑스럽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임신, 생일 등 다양한 선물에 적합합니다. 32,800원에 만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부코스키 베어 리틀 다니엘은 10인치 사이즈의 사랑스러운 수제 테디 베어입니다. 아기 샤워 선물로 완벽한 선택이에요. 1위입니다. 부코스키 베어스의 주니어 카니나 인형은 사랑스러운 핑크색으로 귀여운 디자인과 품질이 뛰어나 아기에게 안성맞춤입니다.